안녕하세요. <laughs> 최복순의 은쪽 상담소.
안녕하십니까.
자, 2개월 만에 찍게 됐거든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냈어요?
<laughs> 2개월 만에 우리가 돌아왔는데 PPL이 왔습니다, 지금.
오! PPL!
선생님,
어느
제가 원래 여기 지루성 피부염이 있어요. 하루만 머리를 안 감아도 예, 가루 같은 것도 잘 생기고 비듬, 그리고 막 가렵고 이래요.
머리 숱 그래 안 많은데 그래?
그런데 이거 쓰고 나서
사람이 좀 깨끗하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지루성 피부염이 있다고요.
아,
독일 더마테스트 1등급. 이거 잘 안 주거든요. 마스크에는 잘 줘도 샴푸는 거의 안 줘요. 독일 더마테스트 1등급 비건 인증이라 그래서 동물 유해 성분이 하나도 없어요.
그 식물 그려졌더라.
그리고 저자극이 아니라 완전 무자극인데 냄새 한번 맡아보실래요?
진짜 냄새 좋다.
오!
흉자님이 가발을 이렇게 쓰시는 이유가 있잖아요.
네?
네, 한번 이렇게 벗겨보면.
탈모가 진행이 많이 돼가지고.
네. 아, 여기 상처가
헤이야자!
백날 우리가 얘기해봐야 뭐합니까? 한번 써보는 만 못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바로 샴푸를 부탁드릴게요. 저자극이 아니라 무자극이에요.
아, 자극이 없어요?
네, 무자극.
너무 좋네.
네.
그리고 그거
이게 무슨 향이에요?
이게 그 D사의 명품 향수랑 비슷한 향이.
네. 네.
네. 근데 이 향기를 살 수가 없으니까, 찾을 수가 없으니까 쿠넬라보 샴푸를 사는 거예요. 너무 좋죠?
최복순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우, 예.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세상에.
아,
저희 그 채널에 처음 연예인이세요.
진짜요?
네. 처음 연예인.
아,
저희가 은짝 상담소가 지금 2개월 만에 녹화거든요.
예. 2개월?
예.
네.
원래 좀 쉬었어요, 저희가.
아, 예,
예.
왜냐면,
이게 조회수도 좀 약하고
들었어요.
네.
이래서.
아니, 들었어요.
어떤 거?
예. 예.
네.
아닙니다.
아, 말하기.
예.
어떤 것 때문에?
아니에요. 네.
네, 저희 다툰 것 때문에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내가 어떻게든 포장을 하려고 했는데.
거기까지. <laughs> 거기까지 얘기가
네.
예,
또 전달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2개월 만에 돌아왔는데 PPL이 또 이렇게 바로 들어온 거예요.
예. 와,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네. 이게 쿠넬라보라고 샴푸 and 트리트먼트 핸드크림 아닙니다.
어. 아.
<laughs> 이렇게까지 얘기가 된 상황입니다.
어머. 어머. 아, 오늘의 고민은요. 제가 딱 보니까 고민이자 문제가 딱 하나가 있더라고요. 뭐냐면요.
예.
거절을 못해요.
거절을 못해요.
어디에서?
오늘도 봐봐. 여기 앉아있잖아, 지금 내가!
내가 인사를 먼저 하고, 오늘은 무슨 일로 이렇게
예. <laughs> 지금 우리 선생님이 이게 중요하신 거야.
귀한
예.
루틴을 꼭 하셔야 돼.
예.
자리에 찾아오셨는지 궁금해서.
예. 제가 인생을 사는데 저도 이제 45년째 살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 사는 동안에 어떤 사람들의 부탁이라든지 뭐 돈을 <laughs> 빌려달라고 한다던가 뭐 이런 거를 아, 안 돼 이렇게 했다가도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떤 사람들의 부탁을 거절하기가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해야 거절을 현명하게 잘할 수 있을까요?
그래. 일단은 쉽게 처음에는 길을 막아.
<laughs> 귀를 막을까요? 그 저기 뭐고 막 솜 이런 거 넣어야 되겠네.
길을 막아.
예, 이어플러그를 꼭 놓고.
길을 막아서 그래도 들리면 이쪽 길을 또 막고, 또 막고 자부심으로 가지고 완전히 그냥 딱 지어.
아,
패지 마.
아,
패지 말고 딱 쥐고는 흔들리지 마.
예.
틈을 주셔.
갈 때마다 이렇게 흔들흔들 하지 마.
아,
그러면 또 길을 또 막아.
아,
말이 또 들어오면 또 막고, 가슴을 또 딱 생각을 하고 잠겨봐.
예. 잠가, 자물쇠를 잠가.
완전히 잠겨서
진아 씨, 저 선생님께서 저렇게 말씀하시지만 딸들한테 돈을 제일 많이 빌려줬거든요.
내가 겪어봤기 때문에 들을 마치 들어줬고 빌려줄 마침 빌려줬고,
맞아!
해서 떼이는 데도 있고 받는 데도 있고 떼이는 게 더 많아.
맞아!
내 가슴에 그 상처가 돼서 그럴 때가 많아.
맞아요. 근데 또 바보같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거절하고도 마음이 또 안 편해요. 그러니까 이제 안 편하고
안 편하지. 빌려주는 게 오히려 편하지.
빌려주는 게 또 편했는데 빌려주고 마음은 또 편했다가 그걸 못 받으면 또 서로 그러니까 그 사람도 내가 불편해지는 거예요. 자기가 나 못 갚으니까.
줄문유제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거절을 하고 나서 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이 사람들이 내가 만약에 거절하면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 어떤 다른 부탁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홈쇼핑을 많이 하니까 뭐 이걸 제품을 보내줄 테니까 이거 좀 뭐 인스타그램에 올려줘.
그렇지. 피드 한번.
이거 피드에 한번 올려줘. 이렇게 하면 근데 저는 이미 하고 있는 제품이 있으니까 그게 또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또 그런 거를 이제 또 거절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아, 이 사람이 나를 나쁘게 볼 것 같고 내 마음은 그게 아닌데 근데 또 나한테만 다 이렇게 만만하게 부탁하는 것 같고.
상도덕. 선생님, 제가 잠깐 얘기하면 정말로 이건
아, 이렇게 이쁜 척을 하면서 얘기해요?
아니에요.
여자라서.
네.
<laughs> 아, 여자, 예, 예,
여자 손님이니까.
흉자예요, 흉자.
예.
아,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메비우스 띠다. 계속 이게 탁 끊어내지 않으면 본인이 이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 같아요. 아,
혹시 F세요?
착해서 그래, 착해서.
F지, F죠.
아, F.
착해서 그래.
정이 많고.
아, 근데,
근데 이 문제를 대한민국 사람 너무 많은 사람이 겪고 있잖아요.
맞아.
네. 돈을 빌려주는 게 나에 대한 평가가 또 어떨까?
그런 게 또 신경 안 쓰고 싶은데 또 신경 쓰게 되고. 그리고 제가 또 그런 거 이제 자기 전에 또 잡생각이 너무 많은 거야.
나랑 똑같.
하, 오늘 하루 내가 이걸 보내면서 이걸 오늘 이거 이렇게 괜찮을까? 이걸 뭐 오늘 하고 왔는데 괜찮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힘들어요.
그 잠을 얼른 못 이루겠네.
예. 잠 또 잘 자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잠을 잘 자려면 그냥 잘 때도 있고 못 잘 때도 있고.
여기도 못 주무셔서 하루 2시간 주무세요. <laughs> 오늘도 2시간 주무셨고.
내도 기와집을 지었다가 뜯었다가 이런 데가
<laughs> 기와집을
진짜로?
엄청 많지. 자식이 많고 여덟 배나 되는 데서 좀 잘 사는 것도 못 사는 것도 있고 뭐 어떻다 저떻다 뭐 이런 게 딱 오늘부터 완전히 중심을 딱 세워.
와. 예!
하나가 안 되면 두 개를 세워.
예. 꼿꼿하게.
이래도 갈대매를 흔들리지 말고 저래도 흔들리지 말고 딱 두 개를 세워가지고 하나는 외로우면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 두 개를 받침을 해서 딱 세워.
예.
그러면은 그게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아.
마음의 심지를 세워야 돼.
딱 해서 안 되면 하나 딱 세워서 중심을 딱 세워. 이 머릿속에서 아주 지워버려.
예. 지워버려.
완전히 지워.
<laughs> 귀도 이쪽 맞고 이쪽 맞고
완전히 지워.
이쪽 맞고 또 이쪽하고 이쪽 생기고.
마음의 기둥도 이쪽 생기고 이쪽 생기고 확실하게 잘해.
이게 잘 일 잘하자.
단도리를 잘해라.
그래도 흔들리면 기둥을 세워라.
안 돼! 그래도 흔들리면 안 돼!
안 돼!
야, 안 돼! 어?